북삼산악회 자랑을 많이 했습니다. 그건 좀 이따 하도록 하고, 우리 김도형 사장님이 의성김씨인데, 의성김씨가 어떤 성씨고 하면은 우리나라에서 단일 성씨로서는 독립투사를 제일 많이 배출한 명문가입니다. 명문가의 기준이 뭐냐? 옛날 어른들은 명문가라 하면 그 집 조상들이 삼정성 육판서 벼슬을 몇 명이 얼마나 했느냐 가지고 양반 따지고 명문가를 따지는데, 요새 젊은 역사학자들, 보학자들은 그런 기준 하나도 필요 없습니다. 나라가 어려운데 저끼리 잘 먹고 잘 사는 걸 누가 명문가라 하겠습니까? 그래서 요새 공부하는 사람들은 임진왜란, 병자호란, 일제시대, 6.25 때 나라가 어려울 때 그 집 조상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슨 생각을 가지고 어떤 액션을 취했느냐, 어떻게 행동했느냐가 명문가의 기준이 됩니다. 그러나 안동에 있는 저 의성 김씨들은 왜 했느냐, 일제시대 때 한 마을에, 자연부락 한 마을에 독립투사가 33명이 나왔습니다. 33명이. 1개 군에 10명도 나올 똥 말똥인데 한 개 군에 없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전부 만주 벌판에 가서 독립운동을 했고, 연세 많은 분들은 전부 논밭 파다가 독립자금을 다 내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독립운동의 성지가 바로 안동 내암마을 의성김씨 집성촌입니다. 그래서 경상북도 독립기념관을 바로 의성김씨 집성촌 안동 내암마을에, 임하면 내암마을에 거기에 독립기념관을 지었습니다. 대단한 분입니다. 그래서 내 의성김씨를 소개하기 위해서, 물론 김 사장도 그 피를 이어받아서 그런지 몰라도 지금 봉사활동 구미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봉사활동. 그래 우리도 좀 자랑해 주이소 하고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제일 첫 장 한번 보이소. 제일 첫 장에 의성김씨와 독립운동 해놨죠. 여기 보면은 단일 성씨로서는 독립운동을 가장 많이 배출한 친인척 모두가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김 사장님, 제 목소리가 그 입력이 됩니까?
예, 잘 들리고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래서 한 마을에 3년 청산리 전투에, 만주벌판 청산리 전투의 핵심 인재를 배출한 신흥무관학교가 바로 의성김씨 일송 김동삼 선생님이 신흥무관학교를 세웠습니다. 참 대단한 이 집안입니다. 이 집안은 DNA 자체가 퇴계 이황 선생의 직계 제자로서 선비정신이 투철합니다. 선비정신이 투철하면 뭐고? 선비정신이라는 것은 나라가 어려울 때 구국운동, 생명을 바치는, 재산과 생명을 바치는 그게 선비정신입니다. 태황 퇴계 이황 선생의 직계가 바로 학봉 김성일 선생님입니다. 어제 어른들한테 가서 보학, 족보학을 줄이가 보학이라고 하는데, 보학을 하는 사람들한테 물으면은 학봉 김성일 후손이라 하면 대번에 그마 어깨가 움츠러듭니다. 그 정도로 존경을 해줍니다. 존경을. 이거 해놨는데 잘 보이질 않으니까. 그래서 이 집은 의리를 숭상하는 가문 차원의 선비정신이 독립운동을 했다. 그럽니다. 학봉 김성일 나오죠. 여기서 시집간 여섯, 보통 친인척 할 때 친자는 남자들끼리의 존수, 인척은 여자들끼리의 존수입니다. 친인척 할 때 친인척 모두가 의성김씨하고 결혼한 딴 데 시집간 그분들도 했습니다. 그 이상용 선생 밑에 나오죠. 안 보이잖아요. 예. 석주 이상용 선생님, 석주 이상, 그 이마 때문에 가마 그 석주 이상 선생님 그거 아니습니까? 그 사모님도 부인도 바로 저 의성김씨입니다. 그래서 친인척 전체가 독립운동을 했다 그럽니다. 나온 짐에 또한 두 문중 정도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상식적으로 알아놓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 그 정책실장 했습니다. 장하성 씨. 장하성 씨가 제 개인적 판단에서는 우째 생각하면 정치에 물을 안 들이는 것이 가문과 본인을 위해서도 좋았습니다. 이 집이 어떤 집이냐?
인동장씨인데 신안 앞바다에 염전을 한없이 가지고 있고 신안군의 토지를 한없이 가지고 있는 재벌입니다. 재벌. 재벌이고 좋은 일을 한없이 했습니다. 농지계획 때 논을 그냥 무상으로 다 배분해 줬습니다. 독립운동할 때 독립운동 자금을 염전 소금 팔고 나라 농사지가 만주벌판에 독립자금을 다 댄 준 집이 바로 저 장하성씨 집입니다. 장하성씨의 할아버지가 함자가 장병상씨인데 어떤 분이고 하면 6.25가 터졌습니다. 6.25가 터졌을 때 맏아들은 아들을 너희를 두었는데 맏아들은 전남의대 학교 다니고 의과대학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전남의대가 어떠냐? 전국에 의과대학이 41개가 있는데 전남의대가 네 번째로 역사가 깊습니다. 역사가 깊은 네 번째로 아주 연수가 깊은 데입니다. 실력인 데입니다. 경대보다는 떨어집니다. 1등이 지방의대 중에서 경대입니다. 그리고 맏아들이 전남의대에 공부를 했고 둘째 아들, 셋째 아들은 서울대 댕겼습니다. 넷째 아들은 뭐 했느냐? 넷째 아들은 그 당시 광주 서중학교 4학년인데 16살 먹었습니다. 이 장병상 씨가 나라가 어려운데 전쟁인데 네가 공부를 해서 뭐하느냐? 네 혼자 잘 살아가면 뭐하기고 전부 가더라. 6.25에 다 내보냈습니다. 내 아들 장하성 씨 할아버지가 그런 분입니다. 아들 너희를 갖다 6.25에 다 내보냈는데 이분들이 다 압록강 전투에서 어깨 관통상을 하고 광주에서 총상을 입고 해가 전부 아들 너희가 전부 다 사회공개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겠습니다. 옛날 어른들 갖다 뭐였든지 뺄락하고 아들 너희 중에서는 하나 정도는 그 가문을 위해서 남겨놓을 텐데 너희 다 내보낸 그런 분입니다. 대단한 분입니다. 또 할아버지 형제가 사형제인데 할아버지 형제의 그리 장하성 씨로 봐서 육촌이죠. 육촌 중에서 영국의 케임브리지 대학, 옥스포드 대학, 미국의 뉴욕대, 하버드대 석박사 교수가 수두룩합니다. DNA 자체가 머리가 좋은 분입니다. 장하성 씨 누나도 누나가 장하진이가 그분이 김대중 정부 때 여성부 장관했는 분 아닙니까? 전부 외국 유명대 명문대 교수입니다. 그만치 참 그 신명문가인데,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서는 장하성 씨하고 막 그 참 깜빡이 오는데 그 정치에 물을 안 담았으면 안 좋을 텐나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소득 주도 성장, 소주성이 어떤지 아직까지 모르지만 그 참 물을 안 담았으면 안 좋겠느냐.
그 다음에 또 의성 김씨보다는 뭐하지만은 지금 그 옛날 국정원장 했고 현재 광복회장하는 이종찬 씨 있죠. 이종찬 씨. 이종찬 씨는 경주이신데 이종찬 씨 집안을 뭐라 하노 하면은 삼한갑족 명문가라 합니다. 삼한갑족 하면 삼한이 어떤 뜻이냐? 옛날 우리 역사 배울 때 마한, 진한, 변한이라는 삼한의 뜻도 있고, 그 다음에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 세 개를 털어가지고 삼한이라 하는데, 그리 경주이씨 이 집이 삼한, 삼국시대, 고려시대, 조선시대에 내려오면서 명문 귀족으로 내려왔습니다. 이분 일제시대 때, 그리 이종찬 씨의 백부지요. 이종찬 씨의 백부가 자는 거 백부죠. 우당 이회영 씨입니다. 맹동 일대, 맹문관계 맹동 일대에 다 땅이 이종찬 씨 땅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래서 그 땅을 우담 선생이 우리 이종찬 씨 아버지 형제가 육형제다. 육형제. 그 일대 땅을 다 팔아가지고 지금으로 말하면 1,000억 정도, 시가로 말하면 한 2조 원어치 되는데 갑자기 팔다 보니까 한 6천억 정도 마련해가지고 마차 12대에 60명의 식소를 거느리고 압록강으로 넘어갑니다. 한겨울에 독립운동 하려고. 그런 가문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 가문이. 그래가지고 신흥무관학교를 세웠는데, 아까 그 신흥무관학교 우리 의성김씨 김종감 씨가 그분하고 합작을 해가지고 신흥무관학교를 세워가 청산리 전투의 핵심 멤버들을 양성한 분입니다. 그런데 나중에 육형제가 돌아올 때는 그 초대 부통령 했는 이시영 씨, 그리고 이종찬 씨 아버지 육형제가 만주벌판에가 독립운동을 해가지고 살아서 돌아온 사람은 이시영 씨, 초대 부통령 했는 이시영 씨 혼자만 돌아오고 다른 사람 다 죽었습니다. 그런 명문가입니다. 그래서 이 이종찬 씨하고 사촌이 누구냐? 옛날에 그 민주당의 이종걸 의원이라고 있죠. 지금은 국회의원 안 할기라. 옛날 박근혜 정부 때 막 박근혜한테 욕을 하고 10원짜리 한 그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종걸 씨가 그렇게 떠들고 박근혜 막 대통령을 갖다 막 욕을 하고 이 개도 아무 조중동이라든지 KBS, MBC, TVC 아무 소리도 안 했습니다. 왜냐? 나라와 민족이 당신 집안에 빚을 졌다 이 뜻입니다. 그래서 하도 이종걸 씨가 이종찬 씨하고 사촌이죠. 하도 욕을 해적인 게네 중앙일보인가 그때 기억이 나는데 사설에 적었습니다. 봐라, 이의원. 지금까지는 나라와 민족이 당신 집안에 큰 빚을 졌기 때문에 할 말을 안 하고 하고 싶은 말도 안 했는데 이제 좀 해야 되겠다. 개망나니 짓을 하지 마라. 왜 일국의 대통령한테 10원짜리를 붙여가 욕을 한단 말이야. 그 정도였습니다. 그만치 의성 김씨 우담 이회영의 선생 경주이 씨 집, 아까 그 임동창 씨 장하성 씨 집, 그 집이 명문가입니다. 나라가 어려울 때, 일제시대 때, 6.25 때 살신성인해서 구했습니다. 여 구미 인근에 칠곡 인근의 모 성씨들 보면 저끼리 잘 먹고 잘 살았지 일제시대 때 6.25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참으로. 그리고 의성김씨 우리 김사님 자랑하다 보니까 너무 길었는데 남지 공부는 보면 앉아 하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예, 앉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